두산의 신예 마무리 투수, KBO 리그의 새 역사를 쓰다. 두산 베어스의 김택연 선수가 KBO 리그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올 시즌 15세이브를 기록 중인 김택연은 고졸 신인 최다 세이브 기록과 단 한 개 차이로 맞서고 있습니다. 현재 고졸 신인 최다 세이브 기록은 2006년 롯데의 나승현이 세운 16세이브입니다. 김택연이 이 기록을 경신하면 18년 만에 새로운 역사를 쓰게 됩니다. 김택연의 프로 데뷔 세이브는 5월 21일 잠실 SSG전에서 이루어졌습니다. 3분의 2이닝 3구 무실점으로 첫 세이브를 올린 그는 이후 6월부터 본격적으로 마무리 투수 자리를 맡아 빠르게 세이브 수를 쌓아갔습니다. 그의 활약은 최연소 기록 경신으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7월 23일 19세 1개월 20일의 나이로 신인 최연소 10세이브를 달성했습니다. 현재 페이스라면 기아 정해영이 보유한 최연소 20세이브, 20세 23일 기록도 깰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김택연의 활약은 단순히 세이브 수에 그치지 않습니다. 8월 19일 기준 50이닝 이상 던진 구원 투수 중 평균자책점 1.98로 1위를 기록 중이며 10세이브 이상 투수 중 68개로 가장 많은 탈삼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등학교를 갓 졸업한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김택연은 자신감 넘치는 투구로 팀의 마무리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그가 앞으로 어디까지 기록을 연장할 수 있을지 야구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김택연의 활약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두산 베어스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마무리 투수의 존재는 팀 전체의 경기 운영에 큰 도움이 되고 있으며 팀의 승률 향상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김택연의 성공 사례는 고졸 신인들에게 큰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프로 무대에 갓 입단한 선수도 충분한 기회와 능력만 있다면 큰 활약을 펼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남은 시즌 동안 김택연의 활약이 계속된다면 두산의 포스트 시즌 진출 가능성은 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팬들과 구단 모두 김택연의 꾸준한 활약을 기대하고 있으며 그가 KBO 리그에 어떤 새로운 역사를 쓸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김택연의 성공은 두산 베어스의 스카우팅과 육성 시스템의 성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고졸 신인을 마무리 투수로 기용하는 것은 상당한 위험이 따르는 결정이지만 두산은 김택연의 잠재력을 믿고 과감히 기회를 주었습니다. 이는 구단의 젊은 선수 육성에 대한 철학과 비전을 잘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김택연의 활약은 KBO 리그 전체의 경쟁력 향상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 이렇게 뛰어난 성적을 내는 선수가 등장함으로써 다른 팀들도 젊은 선수들의 육성과 기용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게 될 것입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KBO 리그의 전반적인 수준 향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김택연이 세운 여러 기록들은 앞으로 KBO 리그 역사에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특히 고졸 신인 최다 세이브 기록과 최연소 세이브 기록들은 앞으로 오랫동안 회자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기록들은 미래의 젊은 투수들에게 새로운 목표와 동기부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김택연의 성공 스토리는 프로스포츠에서 기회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나이나 경험에 관계없이 능력 있는 선수에게 적절한 기회가 주어진다면 큰 성과를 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앞으로 KBO 리그의 선수 기용과 육성 방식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러한 문제에 대해 의견과 소감을 알려주십시오. 몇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김택연 선수 진짜 대단하다. 고졸 신인이 이렇게 잘 할 줄이야. 15세이브의 평균자책점 1.98이라니 정말 믿기 힘들어. 나승현 선수 기록도 곧 깰 것 같고 최연소 20세이브 기록도 갈 수 있겠어. 택연이 덕분에 우리 두산 올해 가을야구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기뻐. 앞으로도 쭉 승승장구하길 바랄게. 솔직히 김택연 때문에 우리 팀이 걱정돼. 9회에 김택연 나오면 이길 수 있을까 긴장될 것 같아. 그래도 KBO에 이런 좋은 선수가 있다는 게 자랑스럽기도 해. 우리 팀 타자들이 잘 쳐줬으면 좋겠지만 한편으로는 김택연의 기록 경신도 보고 싶어. 앞으로 경기가 더 재밌어질 것 같아. 김택연 선수 진짜 멋있다. 나도 내년에 졸업하는데. 김택연 선수 보면서 용기 얻었어. 나이 어려도 실력 있으면 프로에서 잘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줘서 고마워. 나도 열심히 해서 김택연 선수처럼 되고 싶어. 최연소 기록 세우는 거 보면서 나도 꼭 그런 선수 되겠다고 결심했어. 정말 존경스러워. 김택연 선수의 활약은 정말 놀랍습니다. 고졸 신인이 이렇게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건 흔치 않죠. 특히 평균자책점 1.98은 베테랑 마무리 투수들도 부러워할 만한 기록입니다. 구속도 좋지만 제구력과 멘탈이 더 인상적이에요. 9회라는 부담감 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모습이 대단합니다. 앞으로 김택연 선수가 어떻게 성장할지, 그리고 KBO 리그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정말 기대됩니다.
김택연 선수의 성장이 정말 빠릅니다. 스프링 캠프 때부터 가능성은 봤지만 이렇게 빨리 팀의 핵심 선수가 될 줄은 몰랐어요. 책임감 있는 모습도 인상적이고 항상 더 나아지려는 자세가 좋습니다. 체력 관리만 잘하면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을 거예요. 팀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김택연 선수를 보면 KBO의 미래가 밝아 보입니다. 고교 시절부터 뛰어난 재능을 보여줬지만 프로에서 이렇게 빨리 적응할 줄은 몰랐어요. 체격 조건도 좋고 멘탈도 강해요. 특히 다양한 구종을 구사할 수 있는 능력이 인상적입니다. 앞으로 해외 진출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KBO 리그의 새로운 에이스가 탄생한 것 같아 기쁩니다. 김택연 선수의 스토리는 정말 흥미진진합니다. 고졸 신인의 성공 스토리는 언제나 팬들의 관심을 끌죠. 특히 마무리라는 부담감 큰 자리에서 이렇게 성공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그의 성공은 두산의 육성 시스템의 성과이기도 해요. 앞으로 김택연 선수의 인터뷰도 더 많이 하고 싶고 그의 성장 과정을 자세히 취재해보고 싶습니다. 김택연 선수의 멘탈이 정말 대단합니다. 나이가 어리지만 9회라는 중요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아요. 이는 타고난 정신력일 수도 있지만 분명 많은 연습과 준비가 있었을 거예요. 특히 실패 후에 빠르게 회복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이런 심리적 강점이 있기에 앞으로도 꾸준히 좋은 활약을 펼칠 수 있을 것 같아요. 김택연 선수의 심리 상태에 대해 더 연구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동영상은 이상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논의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면 앞으로도 중요한 토론에 참여할 수 있도록 채널에 가입하세요. 그 밖에도 동영상이 있으므로 꼭 봐주세요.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다시 만나요.